자. 오늘 해할 공포 게임은 록인더 다크 프롤로그라고 하는 일본 공포 게임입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봅시다. 뉴 게임. 마커스 브라운 경찰관. 아, 도대체 こんな時間に仕거なんか.しかも 오빙이어있네 잠겨있고 아 근데 뭔가 분위기가 좀 있다 어왜 낙서를 벽에다 이렇게 해놨지 아, 시앤 그래. 어이, 갓겜이네 더빙도 돼 있고. 나 소리지? 음. 나를 계속 누가 지켜본다고? 어이, 여기 열린다. 어이. 누군가 いるのか? 어이, 누군가 いるのか? 싹싹出ていけ. まさ가나. 복어 간국지단다. 이왜 십자가가? 챙기는 게 좋지 않나? 어디 아, 손가락이잖아 지금 보니까. 오, 어, 음, 오케이. 뭐 손가락 필요 없을 수 있지. 뭐 손가락 마음에 안 들어서 뭐 버릴 수도 있지. 아닌가? 아니, 이거 어떻게 진행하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사람 머리 아니지? 조건들이 많네. 이게 있고. 어, 여기 손, 손바... 야, 이손 벽에다가 이 지들하면 어떻게? 오케이. 와, 우스워. 여기가 닫혀 있는 건데, 들어가면 안 아, 면도다. 나도돌아수밖없 어 이렇게 돌아가면 이제 뭐가 있겠지 나와라 나와 나와라 나와라 했다 나와라 나와라 했다 나와 어허 좋은 말로 할때 나와라 어, 화장실 열리네. 야, 화장실 이거 뭐야? 난다. 어, 다쳤어. 나와 아이씨, 아이씨, 나와 봐요. 어이, 도아와 걔랑 문 열어. 어이, 미비 있다가? その声、ビリーかああ、そうだ。正解おめでとうふざけるのはやめて。今すぐドア開けろうん。その答えは、ノーだ何お前に貸してる金を返してくれたら、ここを開けてやるよ金なら後ですぐ返す。だから、早くここを開けてくれうん。よく聞け。俺は前にもチャンスをやったんだ だけど、その時もお前は後ですぐ返すと言ってそれっきりだ。この意味がわかるよな。はあ、ビリー本当にすまなかった。だけど、俺は答えは？どうだ？待ておい。ビリー待ってくれ。やう。むにょろどうしたら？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화장실이다. 아, 응? 딸이가 이러는가? 아, 씨, 아, 씨!

오. 아니 이거 왜왜 왜 이렇게 가게이야 여기 잘만들었가야때이를못 나나. 오케이 이제 어디로 가? 그정석을 찾아야 되는데. 이거 여기가. 오, 열렸어. 지하실? 야, 공포 게임은 역시 지하실이지. 아, 이거 마저 기르지 않하이 고, 을 아, 이지아 이거 아이아 이거 깨지지 않 이거 깨아이이 야, 이거 뭐야? 진짜 사람 아니지? 뭐지? 뭐지? 어, 더 내려갈 수 있네. 어이, 친구. 모르겠어. 너무 텍스트가 많아. 어, 뭐야? 러스트? 어, 뭐야? 프라이드. 선택할 수 있네. 이게 일곱 개대지 아니야? 이게 욕망이었나? 아, 이거 영어 공부 좀할 걸. 열 하고 열두 m 비 오케이 됐다 뭐야 오우 아 올해 텐사이 그다 챙기자고 음 오케이 들어가자 음, 이 수상하기 이걸 씌워놔? 음, 심상치 않구만. 어? 발이잖아? 이거 챙겨야지. 아! 난다. 플래시 위안 켜져. 나뭔 소리야 이거. 아거가빠지나 야바이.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쏘이. <끝> <어이>! 쏴쏴 <끝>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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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뭐 아, 빨리 달려. 달려 달려 달려들. 글데이이리 달려. 제임스 알렉스. 다가나 누가? 야 문열어. 야 문열어. 어지어지다 진정했어. 오케이. 네, 다시 돌아가자. 이만 지금... 뭐지? 여기요. 야, 야 나와. 에마. 원래 이 그림 이 있었나?

들리지 않나요? 하아... 나중에 다시 전화해볼게 어이 잠시만 잠만 기다려 젠장! 하아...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거지? 어? 어... 누가 던... 이게 뭐지? 어 뭐야 뭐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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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아, 이거 문 닫힌 거구나. 아이. 아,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그만 보면 뭐 나올 것 같아. マーカスここを開けてくれ。ビリーお前なのか？ああ、俺だよ。早くしてくれ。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ああ、ビリーすまない。こっちからも開かないんだ。この館は何かおかしい。まるで悪霊にでも取り憑かれているかのような。さっきから奇妙なことばかり起きてるんだ。ビリーこっちに増援をよこしてくれないか？聞いてるのか？ じゃあ、次は、Llav 请取それんだよ。僕の声を音 ливо たえがって。おい、マークス。ねえ、中国3話でそれ Industry innonal しょう?家が中国のレアルメイン属ることあるから、ask for 聴く rideeln 性。おいマークス。早くしてくれ。俺だ。早くしてくれ。マークス。俺だ。ここは。はっ??めかに... 이렇게... 어, 그냥 나갈 수 있네. 미친 에물 막혔어. 아, 뭐지? 건너는 괜히 이잖아 大丈夫だ。何も心配ない。これはこれはただの悪夢なんだ。目が覚めれば見慣れた天井が見えるはずだ。だけど、いつ目が覚めるんだ。もしここで死ねば、この悪夢は終わるのか 나를 기다리고 있었구만. 이ていった黒絵 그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 그런 건가 그런 공간인가 して俺だけを見てくれないんだ他の男に君の笑顔を見せないでくれ嫌だ嫌だ嫌だ俺だけにその顔を見せてくれやめろやめてくれ俺は俺はこんなこと思っちゃいない,い길이없으렀어 <laughs> おお お前がこのクソみたいな悪夢の元凶なのか俺にどうしろってんだえ答えろお 진짜, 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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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oh 出て行ったあの日俺はやけになってトラックに手を出したんだ何もかも忘れてしまいたかったクロエのことを心から愛していた彼女の誕生日や二人の記念日には贈り物を送ったし家事だって手伝ってきた喧嘩になった時だっていつも俺から謝ったやりたいことだって二人の生活のために我慢してきたんだなのに 彼女は俺を裏切った今までのことが全て無意味だったのかと思うと頭がおかしくなりそうだった車に乗り込んでドラッグを避けて流し込みアクセルを踏み込んだそこからの記憶はもう曖昧だ。 ありは薄暗い森だった頭がひどく痛くて歩くのもやっとだったそれから冷静になって自己嫌悪したこんな俺は警察官としていや人として失格なんだってもし もしも俺が君に何かひどいことをしてしまったのなら本当にすまなかっただけどこれ以上はもう何も思い出せないんだどんな罰だって受けるから俺を俺を許してくれお願いだ 진짜 놀랬네. 끝인가? これはこれはようこそお客様、うん、お前は誰だですか私が何者であろうとそんなことはどうでもよいことです善人であろうと悪人であろうと天使であろうと悪魔であろうと人であろうと神であろうと全てどうでもよいことなのですああところで そんなに慌ててどうなされたのですかああ怪物に襲われたと <laughs> そうそれこそがこの場所で最も重要なことなのですここは懺悔室罪を告白し許しを得て前へと歩き出すための場所私はここであなたの罪と引き換えに 前へと歩き出すための力を与えましょうああそうそうそのナイフは私からのサービスですまあないよりはマシ程度なものですがもしより強い力をお求めでしたらこちらにメニューがございますのでご記入くださいこれからの道のりはより険しくなるでしょうまたご入り用の際にはぜひともお越しください いつでもお待ちしておりますどうかお気をつけて 何もかも奪っていくこの世界を憎んだ。皆が神の誕生を祝う日に、俺は神を憎んでいた。もう奪われるのはたくさんだ。だから俺は奪う側の人間になった。でも、どれだけ奪っても心が満たされることはなかった。最初から分かっていたんだ。心を満たすものはもうこの世界にはないんだと。 あの日俺は全てを失った腕の中で冷たくなっていく君が最後に言った言葉生きて君はそう言っただから俺はどんなことをしてでも生きてきたそれが君との最後の約束だったからだけどもう疲れたよこんな人生はもう終わりにしよう二度と帰ることはないと思っていたこの街で 最後の仕事を終えたら俺も君のところへ行くよ約束守れなくてごめん本当にごめんよヘミリー 자, 이렇게 <laughs> 럭인더 다크 어, 생각 보다 짧네. 기까지해 봤고, 어 진짜 요즘 공포 게임 많이, 하 는데 점점 더 하드 해 지는 거 같아. 진짜 놀랬고 퀄리티도 좋고, 아, 이 정도 공포 게임 정 도면 퀄리티도 괜찮고, 재 밌는 거 같아. 스토리도 있 고, 다음에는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 재밌는 게임 해야겠어. 자, 그러면, 어, 재밌게 했고, 만족스러운 공포게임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